모르겠어.
몇 개 정도 틀렸는데?
결과 3월달에 나온대잖아.
어, 몇 개 정도 틀릴 거, 어, 시작해.
시작해?
몇 개 정도 틀릴 것 같은데?
모르겠어. 800은 나오겠지.
나는 850만 넘어줬으면 좋겠다. 그러면 돈 바꿀라.
무슨 돈?
장학금.
어, 난 장학금 조건 700 이상인데.
부럽네. 참고로 이거 장학금 그 뭐냐, 어, 내 계좌로 들어온다.
응. 오, 시체에도 이름이 있어.
나인!
나인!
아홉이란 뜻이다.
<laughs> 정보. 이건 독일어다. <laughs> 절대, 절대 아홉이 아니다.
아홉!
<laughs> 무슨,
더 빨리 피 흘리게 해달래. 숨구멍을 뚫어달란 뜻인가?
숨을 쉬어! <laughs> 친구들! 오, 시체 없어졌어. 오, 호밀밭의 파수꾼. 아닌데, 이건 파수꾼이 아니잖아.
<laughs> 어, 호밀 맛의 환경 파괴. <laughs>
허!
예, 개베어.
예외어다. Their people, their blood. 아!
Left right래. 이럴 때는 우리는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에 오른쪽으로, 어, 꺽! <laughs>
<laughs> 오른손으로 수류탄을 집어먹는다는 건가요?
꺽!
그냥 뒤져라. <laughs>
<laughs> 안 돼. 바이킹식은. 오, 야, 수류탄 한 번에 두 개씩 날라온다, 이제. 멋진데, 좀?
원래 두 개씩 날라왔잖아. 원매. 일어나라.
MP40이 필요하다.
응? 뭐야? 뭐야? 엥? 엥?
왜?
살려줘, 나 낑김. 어, 됐다.
뭐한, <laughs> 씨, 개 두들겨, 야! 나인! 어이씨. 아, 수류탄 제대로 맞았. <laughs>
오, 야, 탱크. 폭파당했네.
폭파하는 것으로 결정. 혹시 얘네들 두 개씩 겹쳐서 던지는 거 아닐까? <laughs> 손이 좀 커가지고 혹시 몰라. <laughs> 손이 크니까 한꺼번에 두 개 던지는 게 아닐까, 한 사람이?
가능성이 있음.
그렇게 해석하지 않으면 이 많은 수류탄은 도무지 설명이 안 된다. 야, 잠깐 일어났는데 벌집이 됐어.
어, 이런, 이런!
이런.
<laughs>
<laughs> 몇 개야, 방금. 아씨, 세이브가 왜 여기서 돼? 다리 위에 있는 거 아까 잡았었는데.
인 나라.
이놈 파파샤 들고 있어. 기억해둬.
<laughs>
<laughs> 그만 좀 누워. 아, 나도 눕겠다. <laughs> 아! 너가 죽인 거야. 진짜 번갈아 가면서 <laughs> 누고 있냐?
야, 수류탄 하나 더 있어, 이쪽에.
오! 조금만 더 늦게 말해.
<laughs>
아, 너 어디 있냐? 앞으로 가고 있냐?
어. 참호선 따라서 이동 중.
여기 있는 애들 계속 스폰해.
레즈노프 씨, 제발 안전한 길로 좀 가.
<laughs> 구하러 간다. <laughs>
간다야. 안전한 길로 가라고.
레즈노프를 왜 따라가? 너만의 길을 찾아. 레즈노프는 정작 여기 뒤에 있잖아. <laughs> 뭐야? 정작 이분은 뒤에 계신데? 여기 안에 기관총 있을걸? 참, 여기.
응. 이 FG 모식이 있을 거야.
FG42. 또 무한 스폰이야.
이게 최고의 총이야.
최고의 총, 최악의 플레이어. <laughs> 됐다, 뚫었다. 그 발사 속도 빠르지 않아?
응, 엄청 빠름. 반동도 엄청 약함.
옴!
저거 주워야 돼.
드미트리가 길을 이끈다.
판처 슈렉. 뭐야, 여기도 얘네도 들고 있어. 오. 저 탱크가 날 봤어.
<laughs>
안돼, 날 본다. 됐어. 두 대 더 있다고? 어디야? 야, 없네.
숨었다.
바로 앞에 있었네. 뭐야? 오, 하나 더 있어. 오, 드미트리가 <laughs> 아니, 레즈노프가 잡아줬어. 안돼, 탱크가 날 봤어. 쏴! 그렇지. Co-op이니까 드미트리를 둘로 쪼개야 되는 거 아니야?
음,
내가 드미고 네가 트리 할래? 이렇게 묶어서 부르는 거 아니냐? 됐다. 어이!
왜?
여기 집안에 독일군이 있었어.
그래, 그 집안에서 나한테 지금 판저슈링 날렸다. 아파 죽겠, 아, 야.
2층에 있어, 그거는. 나 지금 1층에 엎어져 있어. 그냥 들어와. 저 위로 가면 됩니다. 으! 잡았다.
하나 더 있음.
그냥 가.
예, 프지 주었다.
안 돼, 가면. 오, 기관총, 와.
우와!
<laughs>
<laughs> 우와!
다시.
<laughs> 너무 과잉 진압 아니냐?
<laughs>
너무 지나친데?
몸에 나 박았다.
내려가, 내려가. 왜 안 넘어가지, 이거. 도망가. <laughs> 여기 뒤에 숨자.
아, 겁쟁이가 좀 크군.
아, 한 번 더 쏴, 한 번 더.
네가 쏴.
너 없냐?
어.
이 트롤리.
<laughs>
아, 그러고 또 뒤졌어, 씨. 뭐야, 왜 또 넘어가 있어? 예. 젤놈, you walk. <laughs>
뭐야, 여기 아니야? 저기네.
앞에 탱크야. 여기 사이좋게 옆에 딱딱 타면 되겠구만. 아, 잠깐, 아직 안 탔! <laughs>
어, 체르노프 뛰어온다.
어디?
이히. 우리 옆에. 뛰는 게 더 빨라.
어, 그렇네.
이히, 걸어간대요.
<laughs> 근데 우린 느리잖아. <laughs>
<laughs>
내리자. 어, 나.
그걸 못 맞추냐. <laughs>
아니, 못 맞춘 게 아니라 저 사이로 지나갔어, 예술적으로. <laughs>
예술 점수 10점.
<laughs> 으아! 내려. <laughs>
와!
내가 맞을 뻔했군. 다행이야.
온몸으로 맞아버렸다.
됐다. 아, 뭐야, 어디서 쏘는 거야? <laughs> 너, 네가 죽으면 어떡해? 어? 도망가. <laughs> 어, 뭐야, 뭐가 터진 거야? 그만 좀 엎어져, 넌. <laughs> 너 너무 많이 죽는 거 아니야? 종이야?
응? 그럴 수도 있지.
<laughs>
뭔 총 맞았다고 팔이 뚝뚝 떨어지냐?
기관총으로 쳐맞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? 나 좀 도와주시오.
아니요.
뭐야, 어디 있어? 안 보여. 어. 오. 진짜 수류탄 정확하게 날라오네, 내 위치. <laughs> 저렇게 멀리서 던졌는데? 야, 초소에서 던진 수류탄이 내 쪽까지 날라와서 저 한참 멀리 있는.
야구선수?
어때? 야구선수 아니었을까?
<laughs> 무슨. 그럼 저기 있는 병사들 다 야구 선수임?
응. 야구선수들만 모아놓은 부대인 거지.
세상에. 정예 부대냐?
응.
그렇게 따지면 매번 만나는 부대가 다 정예 부대인데?
여기 우리가 너무 그 앞서 나가고 있어서 정예만 만나는 거일 수도.
<laughs> 무슨 똥 같은 이론이냐? 뭐야, 후퇴하고 있다며. <laughs> 눈에는 눈.
임플란트 임플란트.
뭔 개소리야. 너 어디서 계속 총 맞는 거니? <laughs> 그들이 모든 곳에 있어. <laughs> 언제 왔니?
어,
Blood and Iron. 왔구나.
왔다. 월드 오브 탱크.
<laughs> 너가 잘하는 것. 아! 판저 슈렉 맞았다.
판저슈렉 아프다.
어디서 계속 날라오는 거야?
어, 나 전차 반파당했다.
아이, 얌마, 네가 뒤져버리면 어쩌잔 거야. <laughs>
난 고철이, 아, <laughs> 판주 슈렉이 너무 세. 너가 좀 대신 맞아줘. <laughs> 나 죽는다. 적 전차 격파? <laughs> 너 뒤에 독일군 걸어가는데?
응. 걸어가는 놈들은 내 담당이 아니고요.
<laughs> 내 담당이 어딨어, 이 자식. 이젠 생길 거다. <laughs> 이젠 너 담당이다. 아, 개놈 세이브. 적 전차 격파? <laughs> 우와.
내 전차 반파다. 하지만 난 싸울 수 있지.
야, 판주 슈렉 어디서 날라오는 거야? 오른쪽, 오른쪽.
응.
아!
어, 야, 야, 나 터질 것 같아.
그건 나도 똑같고요.
야, 탱크 타고 있는데 수류탄 표시 떠. <laughs> 뭐야, 어디서 날라. 뭐야. 됐다. 야, 야, 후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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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진. <laughs> 듬직합니다, 워로탱. <laughs> 나 터진다. 나. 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저거 다 티거 전차 아니냐?
어, 왜?
이렇게 쉽게 부셔져?
아니요, 월탱이었으면 우리 벌써 싸그리 박살 났어야 되는데 뚫지도 못하고.
<laughs>
아이씨, 이거 어디로 들어가야 돼? 돌아가야 되나?
이쪽 아니야? 뭐야, 이 탱크들은? 그쪽이야?
그쪽이야?
아, 이거 독일군 정리하는 거야.
On to 베를린. 정답. 블랙옵스에서 죽는다.
Shut up.
<laughs>
나 그거 안 했어. 영상도 안 받고. 여기서 컷!